할렐루야.
네.
네, 우리 여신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할까요? 오늘은 주현절 둘째 주일이고 또 우리 교단이 정한 여신도회 주일입니다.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특별히 여신도회 주일로 지키며 아름다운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고 또 정성껏 예배를 준비해 주신 여신도회원 모두에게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소망하며 또 올 한 해 우리 기장총회 여신도회가 계획한 모든 사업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고 또 우리 맹산교회 여신도회가 세운 모든 사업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온전히 펼쳐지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희망으로 부르는 생명과 평화의 노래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우리 109회 총회 주제인 교회여 다시 생명과 평화를 노래하자라는 주제에 맞춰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2025년 여러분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그러나 희망찬 새해, 기쁨의 새해라 말하기에는 이 시대가 너무도 암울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정치와 경제의 상황이 너무도 어렵습니다. 피를 흘려 일구어 놓았던 민주주의의 근간이 위협을 받았고 IMF까지 이겨내며 성장시켜온 이 땅의 경제도 바닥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의 환경적 기후의 변화는 갈수록 심각해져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령화와 저출생으로 인구 감소에 대한 걱정, 노후 복지에 대한 걱정과 불안감, 젊은이들의 취업의 문제, 결혼의 문제 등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기쁨의 마음으로 2025년을 노래하며 새해를 맞기에는 너무도 많은 어려움을 안고 있습니다. 이제 주님이 오실 종말의 때가 다가옴을 느끼며 우리는 이 절망의 때 평화가 위협을 당하고 생명이 신음하고 약한 자가 생명을 위협당하는 이 어려움의 때에 교회가, 믿음의 성도가 무엇을 해야 할 때인지를 다시 말씀 가운데서, 기도 가운데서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교회는 생명을 살리는 일에 앞장서야 하고, 지금 성도는 평화를 노래하기 위해서 앞장서야 하고, 지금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시 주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서 생명과 평화를 위해서 주님께 일하는 자로 쓰임받으며 세워져야 할 지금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평화의 종교이고 또 희망의 종교입니다. 신앙의 선배들은 구원의 끈을 놓지 않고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며 하늘의 지혜를 통해 이 민족을 여기까지 이끌어 왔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생각하며 소돔과 고모라 땅을 하나님이 멸하실 때에 그 땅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그 땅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 의인 10명만 있어도 하나님 그 땅을 구원해 주옵소서. 하나님, 의인 10명이 있으면 하나님 그 땅을 구원해 주시고 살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결국 그 10명의 의인이 없어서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은 하나님의 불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예레미야서에서 예레미야는 어떤가요? 예레미야 5장 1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진리와 정의를 행하는 사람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그 땅을, 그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셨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땅에 선택받았던 그 민족들 가운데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진리를 행하는 한 사람이 없어서 결국 예루살렘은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에서 10명의 의인을 찾고 계시고 그 한 명, 진리를 행하는 한 명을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소망과 희망이 꺼져버린 이 세상 가운데에서 다시 생명을 노래하고 다시 희망을 노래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죽어가는 영혼을 위해서 주의 온전한 뜻을 펼쳐내기 원하는 진리로 행하는 한 사람을 하나님이 지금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 한 사람이 되어서 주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방금 봉독해 주신 로마서 8장의 말씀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인지는 잘 소개가 되지 않고 있지만 로마에 의해서 엄청난 박해가 이어졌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19절에 이러한 상황에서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 새번역 성경에 보니까요, 피조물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가 나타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두 개의 단어에 집중하기 원하는데요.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고 하나는 기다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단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란 일반적인 우리의 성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14절의 말씀을 보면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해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즉 육신의 생각과 탐욕은 버리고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있어서 그 성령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자, 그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우리는 성령님의 이끄심에 따라 이곳에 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자녀의 거룩한 삶의 특징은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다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와 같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정의와 진리를 행하는 사람이 없는 이 죄악의 시대 가운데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에서 거룩한 영의 인도함을 따라서 하나님의 생명과 평화를 노래하는 주의 뜻을 펼쳐내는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 땅의 위기가 뭐냐? 가장 큰 위기, 우리가 직면해 있는 위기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땅의 가장 큰 위기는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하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왜 선악과를 먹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이 땅의 주인이요 가장 높은 자리 하나님과 같이 되어보고 싶었습니다. 인간의 교만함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말씀을 잃어버리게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시대는 인간의 교만함을 통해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시대입니다. 물질의 문명과 수많은 과학과 의학의 발달이 마치 인간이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 아담과 하와와 같은 어리석음을 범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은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습니다. 아무리 인간의 문명이 발달하고 아무리 인간이 대단한 것 같아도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 앞에서 하나님의 숨결 한번 내뱉으시면 우리는 겸손하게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깨닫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생명을 위협받는 생태 위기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여름에 폭염을 경험해 보셨을 것이고 또 이번 겨울을 나시면서 이런 생각하셨을 거예요. 많이 춥지 않다. 이런 생각 많이 해보셨죠? 겨울이 많이 춥지 않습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춥지 않고 갈수록 따뜻한 겨울을 우리가 맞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지구온난화 현상으로 인해 이상기후의 현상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생태 위기는 인간이 만든 탐욕으로부터 나옵니다. 자연을 인간의 편의를 위해서 무분별하게 발전시켰고 자신들의 부귀 영화를 위해 아무렇지도 않게 훼손하고 함께 살아가야 할 동물들을 학대하고 이윤의 극대화를 위해 유전자를 변화시키고 결국 이 모든 인간의 죄의 결과가 오늘날 우리가 맞는 생태 위기라는 것입니다. 이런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삶이 무엇일까? 오늘 피조물 우리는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의 세계를 복원하는 데에 앞장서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잊지 말고 오늘도 이 생태계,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살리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창조의 세계가 무너지면 더 이상 우리가 살아갈 삶의 터전은 없습니다. 그러니 가능한 이 자연을 살리는 길, 나의 편의와 안위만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창조 세계를 복원할 수 있을지를 고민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잘 태우기도 하고 잘 버리기도 하죠. 우리 껄핏하면 그냥 태우자, 껄핏하면 그냥 버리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가능하면 버리지 않고 가능하면 태우지 않고 어떻게 하면 이 자연을 지켜낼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이 후손들에게 우리의 삶의 터전을 온전하게 물려줄 수 있을지를 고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류의 발전이라는 명목 아래 너무 앞만 보면서 달려왔습니다. 근대 문명이 진화한다는 핑계로 하나님이 만드신 만물이 병들고 있음에도 신경 쓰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오늘 이 생태계는 인간의 이러한 욕망의 질주를 멈추라고 신음하고 있습니다. 탐욕으로 가득 찬 마음을 비우고 구원에 대한 희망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기다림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서 다시 생태계 가운데에 하나님의 생명과 평화의 노래를 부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19절 말씀에 보면 고대하다, 즉 기다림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여러분, 기다림의 헬라어 단어를 보니까요, 그 뜻이 머리를 빼고 기다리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우리말로 한다면 목을 빼고 기다리다, 학수고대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지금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기다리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다림은 희망을 가진 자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다림이라는 것이 가능성이라는 것이 있어야 기다릴 수 있고 희망이라는 것이 있어야 우리에게는 기다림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24절에 바울은 우리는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라고 말씀합니다. 즉 오늘 우리의 소망이 구원을 얻게 하는 힘이라는 것입니다. 소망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과 상황 가운데에도 포기하지 않고 기다려요. 왜요? 전능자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전능자가 나와 함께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되 언제나 불의한 현실 가운데, 잘못된 현실 가운데서는 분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잘못됐다고 이 잘못된 현실을 가만 놔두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현실에 분노하며 상황 가운데 용기를 내어서 이 현실을 바꿔낼 수 있는 행동하는 신앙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대통령의 불의에 맞서서 민주주의의 회복을 위해서 추운 날씨 가운데 그 눈을 맞으면서 이 땅의 민주주의의 회복을 외치는 그 민주시민들의 모습이 TV 가운데 나왔습니다. 왜 그들이 그렇게 행동할까요? 소망을 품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 땅의 정의, 반드시 이 땅의 민주주의가 바로 잡히기를 원하는 소망의 간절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망이라는 것, 희망이라는 것은 가만히 있는다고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합니다. 행동해야 하고 불의에 맞서야 하고 당당하게 우리가 정의를 외치고 행동할 수 있는 적극적인 참여자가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지구의 모든 생물들이 울부짖고 있습니다. 오늘 사람의 삶의 터전만이 아닌 모든 피조물의 터전이 위협받는 이 시대 가운데 먼저 깨달은 우리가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서 희망을 노래하고 평화를 위해서 잘못된 현실 앞에서는 분노하고 바로잡기 위해서 믿음으로 행동할 수 있는 우리 맹산교회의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모든 교단 가운데에 저는 우리가 속해 있는 기장교단이 가장 앞선 교단이라고 믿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평화를 가장 먼저 노래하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우리 기장교단은 생태신학을 통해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 부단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제로 웨이스트 운동을 하고 있고 탄소 중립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맹산교회는 시골 교회입니다. 제가 교단에서 내려온 이 설교문을 받아 잡고 기도하면서 준비하는데 참 시골교회 목사들이 힘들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설교문을 소화하기가 결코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도시교회들은 분리수거도 돼요. 도시교회들은 쓰레기도 다 그때그때 가져가요. 뭐 음식물 수거도 다 해요. 그런데 우리 시골들은 그것이 잘 안 됩니다.
너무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 이제부터 나부터라는 생각이에요. 나부터 생태를 살리기 위해서, 나부터 내 지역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노력하고 우리가 먼저 행동하자는 것입니다. 생명의 위기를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생태적 회심입니다. 여러분, 생태적 회심이라는 것은 인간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이 되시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만드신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깨달아서 우리는 주의 종이에요. 주님이 맡겨주신 이 생태를 관리하고 보존하고 다스리는 역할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두 번째 본문인 에스겔을 보면 하나님의 생명 살림과 치유의 과정이 나와요. 말씀 가운데서 인간의 역할이 얼마나 미약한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주제로 47장 1절에서 12절까지 물이라는 단어가 12번 나옵니다. 강이라는 단어가 6번 나오고 바다라는 단어가 2번 나옵니다. 무엇이냐? 하나님이 흘리시는 물이 생명을 살린다는 것이 중심입니다. 주목할 것은 그 물이 하나님의 동산, 교회, 성전으로부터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성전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물을 통해서 그 물이 흘러가는 모든 곳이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생명이 살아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말씀을 보면서 생명 살림의 시작은 교회에서부터입니다. 교회에서부터 생명 살림의 운동이 시작되어야 돼요. 우리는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은혜로 흘러 들어오면 우리는 주의 말씀으로 우리가 먼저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그 은혜가 세상 가운데로 흘러 들어가서 수많은 영혼들에게 그 영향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가 말씀이 살아있고 교회가 은혜의 강물을 흘려보내지 못한다면 이 세상이 죽습니다. 세상이 썩어가고 죽어가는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믿는 자가 죽어가고 있는 것이고 교회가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살아나면, 믿는 자가 살아나면, 그 은혜의 강물이 흘러가면 이 세상이 회복되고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교회가 되어서 주님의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주님이 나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바탕으로 생명의 강물을 흘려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에 광주 민주화 운동을 하셨던 류동훈 열사가 있었습니다. 그 류동훈 열사가 이렇게 말하고 광주로 가서 민주화 운동을 하다가 사망을 했는데 그 열사가 이렇게 외쳤어요. 나는 병든 역사를 위해서 갑니다. 이 땅이 병들었기 때문에 믿는 자가 깨어서 행동했고 그 선한 영향력들이 발휘되어서 저는 오늘날의 민주화 시대를 만들었고 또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바르게 세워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가 깨어나면 이 지역사회가 살아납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성도들이 깨어지면 여러분의 가정이 살아날 것이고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이웃들이 깨어나게 될 것이고 은혜의 강물이 흘러 흘러서 이 지역사회를 변화시키고 회복시키고 살려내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은혜를 누리십시오. 성령님의 이끄심대로 말씀 가운데 은혜를 누리시고 내가 먼저 깨어지고 내가 먼저 행동하고 내가 먼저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생명 살림에 앞장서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에스겔의 본문은 물이 생명 살림의 원천이 됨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여러분, 물이 없으면 생명은 살 수 없습니다. 오늘 그 생수의 물이 흘러갑니다. 에스겔 본문의 내용을 보면 자연과 인간이라는 것이 분리된 것이 아니라 얼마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상호적인 관계인지를 보여줍니다. 그 물이 흐르는 곳마다 나무가 무성해지고 풀이 돋아나고 약초가 자라나고 또한 열매를 맺게 되고 열매를 무성하게 맺는다고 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그것들이 살아나기 때문에 인간들이 그것을 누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함께 공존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만물의 영장이 아니라 자연 안에 속한 부분적인 존재로 자연에 의존해서 함께 살아가는 생명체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살아나고 회복되어야 인간의 삶도 함께 살아날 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요, 생태 위기를 인간의 위기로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만물의 영장으로 지으시고 다스리라 하셨기 때문에 인간이 모든 것 위에 서야 한다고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 그러한 생각과 사고를 바탕으로 이 땅을 살아간다면 조만간에 우리의 삶의 터전은 없어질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터전, 우리의 자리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생태 위기가 나의 위기요 우리의 위기고 생명의 위기라는 것을 자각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인간의 생각과 마음을 바꿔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든 창조물로서 이 자연을 바라보며 함께 아파하고 함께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창조의 세계를 망치는 것은 다른 어떤 피조물이 아니라 바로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피조물도 함께 살아가는 그 공간을 망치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서 함께 살아가는 생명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삶의 방식을 상생의 방향으로, 함께 살아가는 방향으로 바꾸기 위해 노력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은 희망을 버리지 않습니다. 적극적인 기다림으로 생명을 살리는 일에 앞장서고 행동합니다. 오늘 예배를 주관하는 기장의 여신도들은 언제나 위기의 시대 가운데 생명 살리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위기의 시대에 희망의 등불을 비추는 어머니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맹산교회 여신도를 비롯한 기장의 모든 여신도들이 저는 하나님이 뜻하여 부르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신도를 통해 희망으로 부르는 생명과 평화의 노래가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 또 기장 총회 가운데 그리고 이 땅의 병든 역사 가운데 흘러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여러분 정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신 공동의 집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함께 살아가라고 하십니다. 이 명령 앞에 우리는 순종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 죽어가는 생태계를 살리는 길에 앞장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성도는 이 땅 가운데에서 생명을 살리는 길에 앞장서야 합니다. 그러니 생명 회복의 시작은 교회로부터 또한 성도로부터 시작됨을 믿고 이 땅 가운데에서 여러분이 희망의 등불이 되시고 하나님의 교회가 생명 살림의 교회가 되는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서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생명과 평화를 노래하는 참된 성도의 삶을 온전히 바르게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 특별히 기장 여신도의 주일로 우리가 함께 지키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여신도들을 축복하시고 여신도들에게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며 올 한 해도 기장 여신도회 또 우리 맹산교회 여신도들이 세운 모든 사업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생명이 살아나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희망과 평화를 노래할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교회로부터 생명 살림의 역사가 시작되게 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이 보내신 교회임을 기억하며 우리가 먼저 은혜 받아 하나님의 생명의 강물을 흘려보내서 이 땅을 회복하기 위해 앞장서고 노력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